잘 지냈어?
아이고, 오늘 고생했네.
서재를 가득 채운 물건들이 눈에 들어왔는데요. 뭔가 했더니 수많은 훈장과 표창장들, 공적을 세운 공무원에게만 수여된다는 훈장까지 역시 영웅은 영웅입니다. 지난 6월 정년퇴임 후 여유로운 일상을 보내는 부부. 하지만 불과 3개월 전만 해도 아내는 늘 마음이 불안했다고 합니다.
남편이 항상 걱정되고 긴장되고 돌아오기까지 항상 기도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전히 밤이 되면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습니다. 수십 년간 영웅을 괴롭히고 있다는 양쪽 어깨 통증. 때문에 파스는 영웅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 중 하나인데요.
수술을 1차 하고 2번까지 했어요. 근데 했는데도 계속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운동도 뭐 해보고 나름대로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다음 날 영웅의 건강을 확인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영웅을 기다리고 있는 영웅의 가디언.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진행해줄 영웅 주치의 정형외과 전문의 윤재홍 원장.
양쪽 어깨가 불편하세요?
예, 예. 양쪽 어깨가 다, 양쪽 다 아픈데 왼쪽이 좀 더 아픕니다.
예. 예. 왼쪽이 조금 더 아프세요.
예, 예.
예. 처음 100이 아팠으면 수술하기 전이 지금은 어느 정도 불편하세요?
아, 처음 한 60 정도.
60 정도?
예.
어허. 그러면 지금 본인이 하셨던 치료는 약 먹은 거 말고는 없네요.
없어요.
아하. 쭉 들어보실게요. 불편하시면 불편하시다고 얘기하세요. 여기까지 괜찮죠?
예, 예. 예, 여기서 땡겨요.
여기서는 어떠세요? 아프세요.
예, 땡겨요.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괜찮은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 아하, 여기서 이 정도까지 올라가서 아프세요.
좀 더 올라가면 아프고. 아, 예, 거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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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파요.
만약에 인대 자체가 완전히 댕강 끊어졌다면 그거는 수술적인 치료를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 만약에 인대가 댕강 끊어진 게 아니라면 그러면 그때는 저는 이제 본인이 해보지 않은 치료잖아요.
예.
뭐 어쨌든 약은 이제 드셔봤으니까 우리가 이제 주사 치료라든지 그런 것들을 제가 고려를 해서 치료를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수술 이후에도 계속되는 통증의 원인을 찾기 위해 엑스레이와 함께 MRI 촬영도 실시했습니다. 최근 들어 어깨 통증이 부쩍 심해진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오른쪽에는 요 쇄골하고 요 견봉이라는 요 뼈 사이에 요 간격이 그래도 유지가 잘 돼 있고, 이 오른쪽 엑스레이, 그러니까 MRI를 찍어서 보고 싶었던 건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유지가 잘 되고 있느냐.
예. 예, 예.
이쪽을 보면 요 쇄골하고 견봉하고 요 사이에 요 뼈가 굉장히 울퉁불퉁하고 여기가 이제 튀어져 나와 있는 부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오, 있어요.
예.
간격은 붙지는 않았지만 여기가 훨씬 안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맞아요. 그리고 그 아래쪽은 또 여기하고 상관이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지금 문제가 있으신 거예요. 왼쪽은요, 인대 색깔이 지금 달라요. 거무스름하게 깨끗하게 이제 붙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안쪽이 지금 다 하얗게 돼 있죠. 바깥쪽이 이렇게 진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인대가 이렇게 있으면요, 인대 두께 중에서 바깥쪽 면은 좀 단단해지고요, 안쪽 면은 좀 안 좋으신 거예요, 지금요. 오른쪽에 하셨던 수술은 인대를 꼬매놨기 때문에 그 부분은 오랫동안 보조기로 해서 생활의 제약이 굉장히 많이 따르는 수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오른쪽 같은 상황으로 가지 않도록 보존적인 치료를 좀 해볼 수 있는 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최선이지 않을까. 이제 보존적인 치료라는 거는 주사 치료, 그리고 피를 많이 갈 수 있도록 염증을 좀 줄여줄 수 있도록 하는 충격파 치료, 그리고 도수 치료를 해서 좀 더 어깨 주위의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치료, 이렇게 먼저 지속을 해보고, 그래도 만약에 호전이 안 되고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이제 또 다른 단계로 넘어가는 걸 고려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손상된 조직 회복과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재생주사 치료.
이 주사의 목적은 인대를 좀 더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염증 반응을 좀 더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다음으로는 도수 치료를 실시했는데요. 관절이나 근육 기능 회복을 돕는 일종의 운동 치료라고 할 수 있고요.